젖소를 키우는 농장입니다. 분명 어제까지만 해도 잘 먹고 잘 놀던 건강한 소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주저앉은 뒤 쓰러져 일어나질 못합니다. 어린 녀석들은 쓰러진 뒤 하루를 채 넘기지 못합니다.
순간에 못 일어나고 눈빛 한번 아프다라는 그 모습을 보여주지도 않고 그냥 못 일어나는 이런 소들을 내가 처음 봤습니다. 처음.
정확한 원인도 모른 채 죽어나가고 있는 소들. 의문의 연쇄 폐사가 6달째 접어들면서 축산농가들은 공포와 두려움에 휩싸여 있습니다.
경기도 북부 지역 축산농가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지난해 9월부터 시작된 의문의 연쇄 죽음. 그동안 300마리가 넘는 소가 죽어나갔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도대체 왜 죽어나가는 건지 명확한 원인을 짚어내지 못했다는 데 있습니다. 시사기획 맥에서 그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최근 소들이 집단 폐사했다는 한 축산농가. 소들로 가득해야 할 축사 한 칸이 텅 비어 있습니다. 93마리 중 18마리 폐사. 매일같이 이어지던 폐사는 며칠 전에야 멈췄습니다.
주인 쉴 시간을 주는 건지 뭐가 어때서 그런지 오늘은 소강 상태인데, 그래도 뭐 어느 거 보면은 저것도 긴 것 같기도 하고 매일 나오다시피 하니까 저소도 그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식같이 애지중지 키우던 소. 비록 말은 못하지만 주인에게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죽어나가는 것을 지켜봐야만 할 뿐 주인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죽어서 있는 거 끌어내면서 살아서 있는 거 그 눈 망울을 제가 쳐다볼 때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낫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의문의 폐사는 젖소에게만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인근에 위치한 한 한우 농가.
어? 저 소 죽은 거 아닙니까?
송아지 한 마리가 죽어 있습니다.
소 죽었네.
어쩌냐까지만 해도 멀쩡하던 송아지. 하루아침에 싸늘한 시체로 변해버린 것이 믿기지 않는 건 옆에 소들이나 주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보면 말로는 어떻게 표현을 못 하겠어요. 뭐 하도 자주 이제 상황이 이렇게 발생하다 보니까 어디서 어떻게 손을 써야 될지.
벌써 20마리가 죽어나갔습니다. 폐사 원인을 알기 위해 검사용으로 보내진 20마리까지 합치면 80마리 중 절반이 사라진 셈입니다.
처음에 나온 거고 지금 뭐 송아지 같은 거는 지금 이제 시간이 많이 흐르면서 지금 송아지도 나오고 콩소도 나오고 뭐 이런 상황이에요.
아까 저기 양병학 선생님 대비 하니까 거기는 뭐 대부분.
빈칸이 하나도 없었던 축사는 횡하기만 합니다. 의문의 집단 폐사가 포천 지역 전체로 확대되자 시에서는 현장 상황실까지 설치했습니다. 시에서 집계한 바에 따르면 지난 6달 동안 폐사한 소는 모두 321마리. 심지어 한 마리도 남김없이 폐사한 농가도 있습니다.
금년 들어서 신고가 없어서 요거는 좀 케이스가 다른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천에서도 이제 신고가 들어왔는데 이제 검역 검사 공부에서 보툴리즘으로 이제 추정이 되는 거로.
특히 피해가 밀집된 지역은 창수면 일대. 이 지역에서만 287마리의 소가 죽었습니다. 도대체 왜 죽은 걸까? 이상한 점은 죽은 소들에게서 별다른 이상 증세가 없었다는 점입니다. 멀쩡하던 소가 갑자기 힘없이 주저앉더니 먹이도 먹지 않다가 사나흘 뒤에 그만 죽고 말았다는 겁니다. 부검 결과 죽은 소에선 구제역, 브루셀라 등 전염병은 물론 병원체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폐사의 원인은 과연 뭘까? 검역당국이 내린 결론은 보튤리즘 독소 감염입니다. 보툴리즘이란 토양에서 유래하는 독소 중독증으로 보튤리즘 독소에 감염되면 신경이나 근수축 마비를 일으키는 증상을 보이다가 호흡 근육 마비로 폐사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경기도 축산위생연구소와 포천시는 즉시 보튤리즘 백신 접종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2일 지역 농가에 자체적으로 개발한 보튤리즘 B형 백신을 접종한 데 이어 9일엔 국내에 없는 CD 혼합형 백신을 수입해 접종을 실시했습니다. 방역당국에 따르면 면역체계 생성에는 최소 2주가 걸린다고 합니다.
호주에서 지난 8일 밤 긴급 수입된 보툴리즘 C형 백신입니다. 소 한 마리당 2.5cc씩 주입되는 이 백신은 우선 소 3,000마리의 접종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방역당국은 보튤리즘 독소 감염 가능성이 있는 축사 바닥의 흙을 깨끗한 것으로 교체하는 등 추가 발병을 막는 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보튤리즘 독소는 어디에서 나온 것일까? 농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대형 곤포 사일리지, 이것이 원인입니다. 곤포 사일리지란 볏짚에 발효 첨가제를 넣어 숙성시킨 것으로 소들에겐 좋은 사료가 됩니다.
방역당국이 보튤리즘 독소의 유입 경로로 지목한 볏짚 사일리지입니다. 이 때문에 볏짚 소각과 함께 백신 접종 등 각종 조치를 취하고 있지만 축산농가들의 불안감은 여전합니다.
축산 농가들은 안심은커녕 방역당국을 아예 믿지 못하겠다는 반응들입니다.
지금 상황에서 보툴리즘이라는 말도 들어보지도 못했어요. 보툴리즘으로 해서 기름불링이라는 이런 소를 책자에서도 본 적 없고 그렇게 나간 소도 보지도 못했고요. 정말 하늘에서 날벼락 떨어지는 것 같죠, 지금.
방역당국에 대한 깊은 불신, 그 이유는 뭘까? 집단 폐사가 최초로 나타난 것은 지난해 8월. 당시 방역당국은 부패한 사료와 농장 곰팡이 등 사육관리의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경기도 포천의 한 축산농가에서 20여일간 21마리가 잇따라 폐사해서 그 원인을 둘러싸고 논란이 뜨겁습니다.
이어서 9월엔 다른 진단이 내려집니다. 한우 80마리를 키우는 경기도 포천의 한 축산농가. 지난달 29일부터 소들이 이상한 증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보건방역당국은 일단 전염병이 아닌 사료 배합 불균형에 의한 집단 폐사로 보고 있습니다. 사료 조절 실패로 소의 위가 제대로 기능하지 못해 변형됐고 여기에 곰팡이의 2차 감염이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하지만 계속된 폐사, 이번엔 모기가 등장합니다. 모기를 통해 소의 척수로 들어간 기생충 때문에 소들이 죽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후에도 폐사가 이어지자 방역당국이 새롭게 제시한 진단이 바로 보튤리즘 독소 감염. 6달 동안 원인 진단이 무려 4번이나 바뀐 겁니다. 이젠 더 이상 검역당국 진단과 조치를 신뢰할 수 없다는 축산농가들.
6마리가 이제 나머지는 이제 한 마리 이렇게 나오고.
불신의 벽이 점점 깊어지자 급기야 지역 국회의원이 축산농가와 시도 관계자, 검역당국 간 만남을 주선했습니다.
지사님 말씀은 그거예요. 전염병상에는 없고 거기는 있는데 어떻게 더 그러니까 그걸
서로의 입장이 부딪히는 가운데 축산농가들은 불만의 목소리를 높입니다.
양반들이 이걸 병명이라고 가져와. 그래서 즉 네 번째 이 보툴리즘이라고서 이제 최근에 나왔는데 이걸 싸잡아서 병명을 단정을 하시냐, 그게 참 의문스럽네요.
그래서 왜 이렇게 많이 바뀌었냐라는 게 아니라 처음에 그런 원인이 지금 독소에 감염이 되면요.
병리 여기 그 진단 과장이 계시지만 병리 소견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 사이에 밤새서 계속 모든 샘플을 채취하고 혈액부터 하면서 나타나기 시작한 증거들이 최종적으로 이틀 전에 확인이 된 겁니다.
원인 규명을 위해 최선을 다했다는 검역당국. 하지만 그간 검역당국만 바라보며 모든 걸 감수해야 했던 축산농가의 피해는 이미 돌이킬 수 없게 됐습니다.
6개월 동안 똑같은 증상이 나타났는데 한 번은 모기라고 그러고 한 번은 보툴리즘이라고 얘기하면 누가 그 의사를 믿겠습니까? 그래서 검역당국이 빨리 농민들에게 이것을 원인을 밝히고 대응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지, 지금 이렇게 6개월이 되도록 사실 방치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직무유기죠. 직무유기입니다. 검역당국이.
방역당국과 축산농가 갈등에는 보툴리즘 독소 감염 진단이 단지 추정이냐 확정이냐에 대한 엇갈린 시각도 작용하고 있습니다.
확정입니다. 진단이 이미 됐어요. 진행됐는데 여러 농장에서 나오다 보니까 이게 혹시 다른 질병이 아닌가 해서 계속 검사를 해왔는데 또 그게 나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추정으로 나왔던 게 전부 다 그것으로 다 진단이 된 거죠.
보툴리즘 독소 감염이 확실하다는 검역당국. 하지만 축산농가들의 이야기는 전혀 다릅니다. 단지 폐사한 몇몇 소의 증상이 보툴리즘과 연관될 뿐 그것을 집단 폐사의 전체 원인으로 특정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예를 들어서 뭐 지금 300여 마리 되는 중에 그게 뭐 어느 집에서 한두 마리 나왔는지 그건 알 수가 없는데 전체적으로는 예를 들어서 대한민국을 다 찾았다면 또 거기서 마찬가지일 거 아니에요, 그 샘플이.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여기 7일 현재니까 아직까지 안 나와서
시청 관계자 역시 이러한 사실을 확인시켜줬습니다.
오늘 발생되는 거는 내일 또 나옵니다. 아, 확신이 아니라 추정입니다. 예, 예. 추정만, 왜냐하면 검출이 안 된 거에 일부 농가에서 검출이 됐기 때문에, 예, 검출이 됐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조치를 하는 것이지 모든 농가에서 다 검출된 건 아닙니다.
정확한 사실 여부를 알아보기 위해 농림수산검역검사본부를 찾았습니다. 이곳에서 폐사 원인을 분석하기 위해 검사한 소는 모두 68마리. 폐사한 소의 장기와 뼈, 혈액을 비롯해 건초와 사료 등 다양한 가검물을 정밀 분석한 결과 보툴리즘이 발견된 것은 단 5건뿐. 이외에도 모기 기생충과 일반적 병원균들이 검출됐습니다.
실제로 검역본부가 농장별 폐사 원인으로 진단한 병명은 각기 다릅니다. 보튤리즘 독소 감염 외에 화농성 림프결절, 바이러스성 설사병 등 매우 다양합니다. 논란의 여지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매개체에서 독소만 검출했을 뿐 아직 보튤리즘균을 분리하진 못했기 때문입니다.
무게를 측량을 하고 먼저 예방을 해서
보튤리즘 독소 감염 진단 과정은 이렇습니다. 독소 유입 경로로 추정되는 지풀을 채취해 우선 적당한 양의 물을 넣습니다. 독소가 물에 배어 나오도록 하기 위한 겁니다. 가검물을 희석해 나온 액체는 성분이 가라앉기를 기다려 상층액과 하층액으로 분리한 뒤 먼저 상층액을 추출해 실험용 쥐에 접종을 하게 됩니다.
복강 접종을 하게 되면 24시간 이내에 폐사를 하게 됩니다. 독소가 있을 경우에는 24시간 안에 폐사를 하게 됩니다.
독소가 있으면
그 이후에 이제 저희들이 이제 톡신 타입을, 항독소를 가지고 톡신 타입을 결정하게 됩니다.
예.
처음에는 저희들이 이제 추출 상층액을 가지고 마우스 접종을 하게 됩니다.
정확한 결과를 얻기 위해 시료당 2마리씩 접종한 뒤 폐사 여부를 확인해 최종 결과를 얻습니다.
하루에 두 마리씩 해서 한 시료당 두 마리씩 해서 폐사 여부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상층액은 이렇게 마우스 접종을 하고요. 여기 밑에 이제 가라앉은 펠렛 부분을 가지고서 세균이 오염되어 있을 경우를 대비해서 오염되어 있다는 걸
하층부에 가라앉은 액체로는 보튤리즘 균 분리를 하게 되고 독소가 농축돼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하층액을 배양판에 넓게 펴바른 뒤 배양을 시킵니다. 특이하게도 산소가 없는 환경에서만 증식한다는 보튤리즘균. 그런데 균 분리 실험 결과 양성 반응이 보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그 보툴리즘균이 지금 몇 군데서 나왔지 않습니까?
아니요, 그건 독소가 증명이 된 거고요.
예, 예.
아까 막 보신 것처럼 마우스를 통해서 이제 독소가 증명이 된 거고, 균은 분리된 게 없습니다.
균이 직접적으로 분리되지 않았는데도 보툴리즘에 의한 독소 감염으로 진단을 확정할 수 있는 것일까?
양성 반응을
이 같은 의문에 대해 검역당국은 그다지 문제될 게 없다는 입장입니다.
독소를 누가 산생했어요? 균이 산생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걸 확신을 해도 되죠. 그 산생된 독소 감염증이잖아요.
예, 예.
독을 먹어서 걸린 거니까 독소가 있느냐 없느냐 그게 제일 중요하죠.
과학적인 논리로만 인과를 추론해내는 검역당국. 이렇다 보니 현장에서 수십 년간 소를 키워온 경험이 있는 축산농가 입장에선 검역당국에 대해 그다지 기대를 하지 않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달라진 건 없죠. 달라진 건 없고 지금 뭐 그렇다고 지금 사실상 저희는 뭐 넋놓고 그냥 기다리는 거 밖에는 이게 뭐 자연적으로 뭐 소멸이 되는지 아니면 뭐 이게 날씨하고 관계가 좀 있어서 따뜻해지면 좀 풀리는지 오히려 그런 쪽으로밖에 생각할 게 없고 뭐 방역기관에서 <laughs> 나와서 지금 하는 조치는 사실상 뭐.
두 달 사이에 57마리나 되던 소가 몽땅 폐사한 곳도 있습니다. 농장을 접어야 할 위기에 처한 이곳을 비롯해 피해 농가들은 재산과 같은 소를 하루아침에 잃어버리고 망연자실에 빠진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가 바라는 거는 그 550만 원, 뭐 500만 원을 보상을 달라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그 우리가 그 57마리를 죽였으면은 다 죽었으면은 그거에 그 70% 정도는 보상을 해줘야 그래도 우리가 그 지금 뭐 부채 또 먹고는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그 정도의 그 이 보상은 좀 해줬으면 하는 그런 뭐 바람이죠.
구제역에 살처분하고 재입식할 때 대출받아서 한 그 빚에 지금 기립불능에 소득 모두 없어가지고 지금 그 여파가 계속 누적이 돼가지고 지금 소 다 죽는 날 그날 나도 같이 이 하우스 꼭대기 출매해가지고 나도 죽고 싶은 심정이에요 지금.
피해 농가들은 보상을 받을 수 있을까? 여기에는 법정 전염병 여부가 무척 중요합니다. 현행법상 보상이 가능한 건 법정 전염병뿐이기 때문입니다. 검역당국의 분석용으로 사용된 소는 보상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 금액은 턱없이 부족한 현실.
농가에서는 그 정도 구제역 같이 상당한 그거에 대해서 소가 보상을 원하고 있지만은 저희 입장에서는 그게 아니라 지유값으로 다 해서 한 70에서 110 정도의 그 나오는 거로다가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때문에 정치권에선 보상을 위한 특별법 등 현실적 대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어떤 정부의 책임이라든지 이런 게 어느 정도 있다고 한다면은 좀 뭐 특별법을 통해서라도 저는 보상을 해야 되지 않나, 저는 뭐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원인도 모른 채 소를 잃은 것도 모자라 보상 여부도 불투명한 상황. 하지만 그 속에서도 희망의 싹은 트고 있습니다. 새로운 생명의 탄생, 더구나 귀하디 귀한 암송아지입니다.
뭐 18마리 뭐 이상 폐기 처분했어도 이거 하나가 또 많이 씻혀지는 거예요 기분에. 얼마나 기분 좋아. 다른 때보다 더 좋아. 같은 암소라도. 이따 죽든 내일 죽든 정말 얘가 이제 모든 걸 다 씻을 것 같아요.
갓 태어난 송아지에게서 기운을 얻는 축산농가. 농가와 이 어린 송아지는 다각적인 원인 규명과 함께 현실적 지원을 절실히 바라고 있습니다. 시사기획 맥 갈태웅입니다.